안녕하세요. 파이브에이식스 대표이사 김차돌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빌리니티 온라인 스토어가 오픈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격려해주셔서 모든 준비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빌리니티는 빌리니티 닷컴으로 접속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손쉽게 빌리니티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게 영문몰도 함께 오픈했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빌리니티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판매 중인 제품뿐만 아니라 새로운 상품을 지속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미리 온라인 스토어 공지를 통해 더욱 다양한 디자인과 실험적인 제품들을 순차적으로 선보일 예정이니 온라인 스토어를 자주 들려주셔서 어떤 제품이 새롭게 탄생하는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희 빌리니티는 단순히 용품을 판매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당구의 대중화와 사회적 가치 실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illinity.